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유튜버 행복한 별빛입니다. 제가 해볼 것은요, 바로 맥도날드에서 새로 나왔다는 햄버거가 있습니다. 햄버거가 있는데 바로 어떤 것이나 하면은 바로 맥도날드에서 새로 나온 서울 비프 버거가 맥도날드에서 새로 나온 햄버거가 되겠습니다요. 비프 버거의 가격은 단품은 6,400원, 세트는 7,700원이 되겠습니다요. 1988년에 서울 압구정에서 맥도날드라는 가게가 처음으로 탄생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바로 넷플릭스 영화에서 서울 대작전, 넷플릭스 영화 서울 대작전이라는 영화와 협업을 해서 만들어진 햄버거가 88 서울 비프 버거가 되겠습니다요. 다음부터 서울 비프 버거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요. 반 종이를 이렇게 햄버거를 둘러 감싸는 것을 처음 봤습니다. 저렇게 빵에 들어가는 그 가루가 이렇게 햄버거 위에 이렇게 많이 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비프버거에 재료가 어떤 게 들어있는가 보니까 바로 스크램블 에그, 그 다음에 마요네즈가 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양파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양상추는 없습니다. 양상추는 없고 햄버거에 상추가 들어가야 맛이 있는데 상추가 안 들어갔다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상추가. 그 다음에 소고기 패티가 한 장 들어있습니다. 소고기 패티가 제일 밑에 들어있습니다. 스크램블 에그가 들어가서 뭔가 약간 고소하거나 스크램블 그게 약간 샐러드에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샐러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딱 맞는 햄버거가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맥도날드의 88 서울 비프 버거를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깜남남 하우짐 개오짐. 아우.
맛있네. 먹어봤는데 소고기 패티의 맛은 불맛이 많이 납니다. 소고기라는 것은 뜨거운 불에 많이 익혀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소고기에서 불맛이 많이 납니다. 불맛이나 불향, 불냄새가 많이 많이 납니다요. 먹어보니까요. 그렇고요. 바로 스크램블 에그가 들어가서 약간 느끼한 맛도 있지만은 약간 고소한 맛도 나고 느끼하기도 하면서 구수한 맛이 나지 않겠는가. 그런 맛이 느껴집니다요. 빵 자체는 진짜 부드럽습니다. 뭐, 질기지도 않고, 많이 질기지도 않고, 빵 자체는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요. 그렇고요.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소고기 자체는 부드럽다기보다는 소고기 패티는 쫄깃쫄깃합니다. 쫄깃쫄깃합니다요. 바로 제가 서울 비프버거를 리뷰를 해보았어요. 바로 그래서 지금까지 저의 리뷰 영상이 좋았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